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날씨가 무척 추웠죠? 감기 걸린 친구는 없나요? 감기 특별히 조심해야 돼요. 아직도 우리 코로나가 줄어들질 않고 있어서 선생님과 함께 동영상으로 예배 드리게 됐는데요. 친구들 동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바르고 예쁘게 잘 앉아서 우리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름 오랜만에 좀 불러볼까요? 큰 목소리로 네! 하고 대답해 주세요. 선생님한테까지 잘 들릴 수 있도록요. 선생님 들을 수 있거든요. 자, 대답해 주세요. 문채혁, 네. 김하은, 네. 최지아, 네. 강준구, 네. 강준희, 네. 설지영, 김윤하, 네. 김현수, 네. 송하준, 김일애, 네, 대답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돼서 선생님 기쁩니다. 춥지만 하나도 춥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예배 잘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손 모으고 예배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눈 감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동영상으로나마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자 이렇게 모두 모였습니다. 하나님 모인 친구들 모두 축복해 주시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번 찬송가는 돈으로도 못 가요. 어디를요? 하나님 나라. 또 힘으로도 못 가요. 어디요? 하나님 나라예요. 또 어여뻐도 못 가고요. 마음이 착해도 못 가는 곳이 하나님 나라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는 나라일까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예요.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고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하고 기도한 친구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찬송가예요. 우리 다 같이 찬양 불러보겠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시작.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떻게 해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자, 그 다음에 2절 불러볼 거예요. 2절은 어떤 가사일까? 어여뻐도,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자, 이번엔 율동이랑 같이 해볼게요. 돈으로도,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떻게 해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간주 2절. 어여뻐도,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떻게 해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네, 잘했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하나님 맞죠? 하는 찬송은 누가 찬송대회 때 부르기로 했었었죠? 네, 하은이가 또 부르기로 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 맞죠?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사만 불러볼게요. 둘, 셋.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자, 이번에는 율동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아, 잘했습니다. 참 예쁘고도 아름다운 찬송이에요. 하나님 절 기억하시죠? 사랑하시죠? 기대하시죠? 하고 여쭤보고요. 하나님 약속 우리가 기대하면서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가기로 해요. 네, 지금은 헌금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에 헌금 잘 모아두고 있죠. 네, 교회 오는 날 모아두었던 헌금 모두 함께 가지고 와서 헌금 시간에 헌금하도록 합니다. 자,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함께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작은 손으로 모으는 이 헌금을 우리 교회에 왔을 때의 헌금 시간에 잘 헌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이 헌금들이 하나님 일을 하는데 잘 쓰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린 친구들이지만 헌금이 귀중하다는 것을 깨닫고 늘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두 눈을 꼭 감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만나볼 수 있어요. 오늘 이 시간에 내 마음에 오셔서 사랑한다 하시네. 예수님, 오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네, 말씀 시간이에요. 오늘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하는 창세기 2장에 있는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 말씀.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자, 어떤 말씀인지 같이 읽어볼까요? 천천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아멘. 우리 말씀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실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요? 저희들이 잘 알아듣고 이해할 수 있고 마음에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 누구예요? 지난주에 선생님이 하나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다고 했었죠. 아담과 하와인데요. 나무 뒤에 숨어서 꼭꼭 숨어서 무엇인가 벌벌 떨고 두려워하는 모습이에요. 과연 우리 아담과 하와에게 어떤 일이 생겼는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멋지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동물들과 또 새들과 아주 맛있는 과일이 잔뜩 열려있는 나무들과 또 물에서는 헤엄치고 있는 물고기들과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만들어 주셨죠. 아담과 하와는 이곳에서 동물들에게 이름도 지어주며 또 동물들이 다치지 않도록 잘 보살피며 재미있게 즐겁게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약속을 하신 것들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담아, 하와야, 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모두 먹어도 좋다. 그러나 이 동산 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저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만지지도 말아라. 그 열매를 먹을 경우에 너희들이 반드시 죽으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과일을 보며 아니에요 하나님, 절대로 먹지 않겠어요. 약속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 나무를 쳐다보며 저 과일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셨어. 우리 그렇게 하나님과 약속했으니까 저 먹지 말자 라고 아담과 하와는 약속을 했지요. 바로 그때 뱀이 하와에게 가까이 다가왔어요. 뱀은 하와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하와야, 하와야, 너 이 동산 안에 있는 나무에 있는 열매는 모두 먹어도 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니? 하와가 말했죠. 생각이 났었어요. 아니야, 다 먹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동산 가운데 있는 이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지 말라고 하셨어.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그래? 뱀은 하와의 이야기 들으면서 조금 더 가까이 가서 하와에게 속삭였어요. 하와야, 하와야, 사실은 그 과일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저 열매를 맛있게 먹으면 그 열매가 너를 눈이 밝게 하고 너가 하나님보다 훌륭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거야. 하면서 뱀은 하와에게 속삭였어요. 그러자 하와가 정말 그럴까? 하면서 그 과일을 쳐다보니 정말 맛있는 것 같았어요. 얼른 따서 맛있게 먹었답니다. 그리고는 자기 친구인 아담에게도 먹어보라고 권했어요. 그러자 이 아담도 그 선악을 알게 하는 과일을 얼른 받아서 먹었지 뭐예요. 그러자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자기들이 몸을 벗은 것을 알게 되고 눈이 환하게 밝게 됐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아, 부끄러워. 그리고 하나님께 정말 죄를 지었어. 아이, 무서워라. 어떻게 하면 좋지? 무화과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자. 벌벌 떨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부르셨어요. 아담아, 하와야, 어디 있느냐? 하고 부르시자 아담이 하나님, 저희가요 먹지 말라고 하는 과일을 먹었습니다.
저는요, 하와가 먹으라고 시켜서 먹은 거예요 하고 핑계를 댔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물어보셨어요. 하와야, 너는 내가 먹지 말라고 하는 과일을 먹었느냐? 하고 물어보자 하와는 또 이렇게 변명을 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 뱀이 먹으라고 시켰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먹어보았어요 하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뱀에게 하나님이 물어보셨어요. 뱀아, 너는 왜 그렇게 시켰느냐? 너는 이제부터 벌을 받아서 평생도록 배로 기어다녀야만 하고 흙을 먹게 될 것이야. 그리고 아담과 하와, 너 아담은 평생도록 일을 해야지만 땅에서 나는 것들을 먹게 될 것이야. 그리고 하와, 너는 아이를 낳을 때 아주 고통스러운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벌을 주셨어요. 그래서 겁이 나고 무서웠지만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던 선악, 알게 하는 그 나무 과일을 따먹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뱀은 얼른 얼른 도망가 버렸지요. 그리고 이 아담과 하와는 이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 더 이상 살 수가 없었어요. 찾아볼 수 있나요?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죠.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그만 쫓겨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무척 사랑하고 계셨죠. 그래서 쫓겨나긴 했지만 쫓아내실 때에 가죽 옷을 입히셔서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셨어요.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이 에덴 동산에서 잘 살고 또 뱀의 말을 듣지 않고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열매를 먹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우리는 죄 없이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모두 잘 살 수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죄인으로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평생토록 영원토록 죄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우리를 많이 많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하셨고 또 우리 죄를 그 사실을 믿고 회개하는 친구들은 모두 다 행복하게 천국에서 모두 만날 수 있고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구원받을 수 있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그 약속을 믿을 수가 있을까요? 네.
모두 믿을 수 있겠죠? 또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것을 잘 아니까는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것을 믿어요. 저도 예수님 믿고 싶어요. 저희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이제는 하늘에 계시다는 것도 제가 잘 알아요. 제 마음속에 예수님 들어오세요 하고 예수님 모시는 기도, 또 영접 기도를 잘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어린이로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들을 잘 지켜나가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그런 친구가 될 수 있겠죠. 자, 손 모으고 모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행복하게 잘 만들어주시고 우리가 잘 사랑하며 자라갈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담과 하와를 그 안에 두셨지만 또 뱀의 유혹에 이끌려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것들을 선악과를 따먹게 됐고 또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저희들이 그 마음속에 죄를 갖고 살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거듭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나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또 코로나로부터 우리 친구들 보호해 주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또 빨리 코로나가 풀려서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